여러분 안녕. 오늘은 무슨 얘기를 내가 어렸을 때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까? 아니 물으라니까.
할아버지, 오늘은 크리스마스잖아요.
오늘 크리스마스지.
그러면 할아버지는 크리스마스가 있었나요?
있었지.
크리스마스 때 어땠어요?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 지금은 내가 교회를 안 나가니까 부끄러운 얘기인데, 내가 어려서 학교 다닐 때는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성경학교도 다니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고 교회도 열심히 다녔는데, 천지 신명님께 비옵나니 굽어 살피어 주시옵소서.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크리스마스 날 새벽에, 우리가 사는 데는 이제 시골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동네 동네가 여러 동네가 교회를 중심하고 있기 때문에 새벽에 교인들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부르고 다니고 나면은 아침이 돼버려요. 그런데 눈이 많이 왔을 때는 참 눈 속에 푹푹 빠지면서 십자가로 된 등불을 만들어 가지고 다니면서 교인의 집 앞에 사리문 밖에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거 부르면은 안에서 그냥 박수 쳐주고, 또 거기에서 이제 그 집에 사는 젊은이들이 따라서 같이 또 이렇게 옮겨주고, 그런 그 참 즐거운 어린 시절이 있었죠. 그때가 아마 1955년도 그 정도 될 거야 아마. 그때 시기지.
그러면 그때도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나요?
우리 어렸을 때는 아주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것이 아주 그냥 너무나 이 크리스마스 오기를 기다리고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보지 못했지. 그런데 자고 나면은 머리맡에 선물이 놓여 있는 거야. 그러면은 <laughs> 크리스마스 때 그럼 깜짝 놀라서 못 보던 선물이 있으니까 이제 물어보면, 아, 이게 산타 할아버지가 밤에 모르게 너 잠잘 때 와서 놓고 갔나 보다. 그 어른들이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는 꼭 어렸을 때는 있었는 줄 알았지. <laughs>
지금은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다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 나이가 됐네요.
그러지. 그 산타 할아버지 역할도 좀 해봤으면 좋겠구만은 참 기회가 되지 않아서 모든 것이 아쉽구만. 나도 이제 손자들이 많은데 언젠가는 또 산타 할아버지 한번 돼봐야지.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든 황장수 뉴스 브리핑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올해가 다 저물어 갑니다. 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복 많이 받으시고 돌아오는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가정에 하시는 일이 모두 이루어지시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됐어?
크리스마스 이브 생방송이 끝나고 사무실의 사람들을 인터뷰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 이거 오늘 어젯밤에 제가 한 10시 20분까지 카톡 끝나고 있다가 한 장도 안 들어와, 팩스 두 개가.
아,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내려고.
그래서 어제 안 들어왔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한 장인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내가 11시 반에 들어갈 때까지 우편도 안 왔잖아요.
우편물이 너무 많대요, 지금 연말이랑.
네. 그래서 오늘 완전히 종쳤구나 생각해서 좀 우울했는데 저녁에 지금 200장 오늘 하루에.
소장님.
왜요?
이거 한번 착용하시고 말씀해 주세요.
아, 이거 부산에 계시다가 경북에로 가셔가지고 포도밭을 일군 분이 계셔.
네. 네. 네.
그분이 지난번에 포도즙을 보내시면서 이제 이거는 적적할 때 니는 애니까 이거 먹으면 안 되고 어른들만 먹으라고 포도즙을 보낸 거야.
네.
약간 발효된 포도즙이야.
알코올이 들어가 있겠네요.
어?
미미한 알코올.
미미한 알코올이 조금 있지.
근데 소장님, 이거 끼시고 말씀하셔야 돼요.
응? 그거? 이것도 뭐 찍는데 지금?
그 팬분들 중에서 브이로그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 많아서.
진짜 그런 거 많은 거야. 네가 하는 소리야 그냥. 뭐 안 한 지 오래됐는데 뭐 그거 뭐 없어졌냐고 묻는 댓글도 하나 없더만은.
말을 못해서 그렇지 다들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거는 이렇게 말씀드려야 돼. 우리가 뭐 밖으로 나갈 수 있어야 나가서 브이로그를 찍지, 야구장을 가든지 당구장을 가든지 뭐 식당을 가든지 가지를 못하니까 그냥 사무실에서 속 끓여놓고 밥 먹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 브이로그 못 찍은 거지. 그래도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전날이니까 고생하신 분들 이렇게 이제 여기 약간 발효된 예, 포도
아, 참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가 우리 같이 술 못 먹는 사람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즙을 갖고
보내주신 분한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소장님.
보내주신 분들한테 인사.
네. 네.
자, 이렇게 맛있는 순수 포도 와인을 보내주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오늘 크리스마스 전야에 그래도 사무실 식구끼리 한잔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합니다.
이거 쟤는 많이 먹더니 좀 취하더라고요.
네, 이거.
사장님.
네.
그 크리스마스 때 집에서 뭐 하실 계획이세요?
크리스마스 때 지금 코로나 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그냥 집에 저기서 영화나 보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근데 크리스마스가 원래 기독교인의 축제인데 이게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그냥 명절처럼 돼가지고.
네. 네.
그건 뭐 술 먹고 뭐 나이트 뛰고 이러잖아 애들이.
근데 올해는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 나가지고 정말 고요한 방 거룩한 방 될 것 같아요, 진짜. 못 나가니까. 예. 그러니까 춤도 못 추고 노래도 못 부르고 할 거예요, 그냥.
총장님, 지금 크리스마스가 사라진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크리스마스가 지금 크리스마스 기운이 자꾸 사라지고, 왜 옛날에는 동네를 돌면서 막 사탕도 새벽송도 부르고 사탕도 미국 용어로는 뭐 treat, 무슨 treat 그러죠?
맞아. 아니, 도대체 트리가 안 보여요, 지금.
예.
백화점 이런데. 지금 뭐 데코레이션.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무슨 또 음악 틀면 뭐 무슨 저작권 위반해야 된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대가 됐어요. 정말 삭막한 시대가 됐어요. 그런데 나는 뭐 그런 거 저런 거 관계없어요. 나는 기도하기 좋아하니까 조용하게 기도하고 또 하루를 편안하게 지내려면 여기에 저 출퇴근한다고 나도 고생 좀 했어. <laughs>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기도하고 성경책 보고 하루 그래 지내렵니다.
제 채널이 수앤스마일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수앤스마일. 아. 아이, 수앤스마일도 가끔 보죠. 그런데 자주는 안 보죠.
요즘 그거 보는 사람 있나 아직?
총장님, 그러면 수앤스마일 채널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열심히 나는, 나는 요새 혁명21 자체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많이 합니다.
네가 잘해야지. 기도만 한다고 잘 되나?
예. 어떻게 하든지 성공해가지고 대한민국 한번 변화시켜 보고 싶어.
어제
예.
예, 대한민국이 정말 새롭게 거듭났으면 좋겠어요.
어떤
총장님,
자꾸 내한테 물으면 내가 술 못 먹잖아.
능력이나 이것까지도 다 깎아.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크리스마스 때 다들 우울하게 집에서 아마 수앤스마일이랑 또 앵그리블루랑 뉴스브리핑 볼 것 같은데 우리 팬분들한테 한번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소장님.
국내 정수 등록은 상당히 잘하는 사람이에요. 대출도 잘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조급한 거야. 이놈의 정부 빨리 없애긴 없애야 되겠고, 절차가 빨리.
팬분들이 더 우울해야 돼. 어? 진짜 우울의 극한까지 가야 거기서 이제 이 태생이 오는 거야. 세상이 왜 이래. 그러면서 이제 인식이 생기는 거지. 내가 볼 때 한국 사람들은 아직 배가 많이 불렀어요. 응? 정상적인 국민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코로나 가지고 독재하고 거짓말을 하고 방역 거짓말을 하고 하면 벌써 들고 일어나서 쫓아내야 되는데 못하잖아. 그건 뭐냐? 그냥 우울하다고만 해. 우울의 근원이 누구한테 비롯됐는가? 문갈인가? 안 그러면 기득권인가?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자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 내가 깨는 소리가 아니라 사람들이 나 우울하다고 하면 우울할 시간에 나를 우울하게 만드는 자에 대한 분노를 쌓아야지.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요, 뭐 크리스마스에 가족이 하나가 되고 뭐 해피하게 끝나는 이런 영화를 볼 게 아니라 분노를 발산해서 사람을 한 5,000명 죽이거나 10,000명쯤 죽이거나, 미국 영화에 보면 사회에 불만을 품고 총을 들고 나가서 God Bless America라는 영화를 얼마 전에 봤어요. 이 사람이 회사에서 사람은 착한데 마누라가 이혼하자고 해가지고 혼자 살고 딸도 잘 못 보고, 회사에 가니까 이 사람을 좀 맹하다고 다 뒤에서 놀리고. 그래서 그 영화를 한번 보시면 God Bless America. 네, 지금 2,750원이면 볼 수 있어요. 그 KT 올레 TV에 들어가면.
꼭 참고해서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그런 영화를 봐야 돼. 어? 안 그러면 저 분노해가지고 자기 퇴직금을 다 날린 사람이 월가에 가가지고 막 총을 쏴서 이런 걸 보면서 분노를 갖다가 발산해서, 예? 뭐 크리스마스에 이웃과 정을 나누고 이런 거 보지 마시고 화끈하게 이 분노를 발산해서 이 분노의 근원이 어디 있는가를 탐구하는 크리스마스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요.
여자들은 다를 때 있겠죠? 혹시 크리스마스 때 집에서 어떤 일 하실 건지 계획 있으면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난 참 진부하게 묻는다. <laughs>
크리스마스 때도 뉴핑 듣고 재밌어요. 이렇게 쉴 때 거의 다 <laughs> 뉴핑으로 그냥 옛날 것까지 다 듣고 완전 뉴핑맨입니다.
찐팬이시네요.
Happy Christmas.
저는 크리스마스 때요. 애들 조금 못 해준 거 해주고, 그다음에 그 루핑 이거 못 본 거 여기 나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진짜 루핑에 대해서 잘 못 보게 되더라고요. 시간이 쫓겨서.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좀 모아서 좀 못 들었던 거 좀 듣고요. 그다음에 좀 그 사이에 제가 초에는 저기 당원을 조금 모집해 갖고 왔는데 전혀 할 수가 없겠더라고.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거 좀 한번 해볼까 싶어요. 예예. 그래가지고 보람찬 크리스마스와 여기 나와서 일하는 걸 보람으로 느끼고 있어요. 예예. 감사합니다. 예.
제일 따뜻한 <laughs> 인터뷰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들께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분들 저기 Merry
예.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Unhappy Angry Blue Christmas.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오늘 하루라도 내일 하루라도 평안히 쉬십시오.